사랑의 불시착. 그래요.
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
오, 브레이킹 댄스.
<gasps>
아유, 매력이 너무 많아, 우리 여제. 응? 키는 180입니다. <laughs> 누나가 작은 게 아니에요.
마주보며 서로가 아무런 말 없이
와, 이거 달건이 댄스 같은데, 깡패 댄스.
우와, 우와.
오, 어휴, 박수 칠 때 먼지가 엄청 나오시네요.
나 알아요 그대의 마음을 돌리기엔 늦다는 걸.
벗으세요, 이제. 예, 예, 예. 아니, 버릴 거니까. 이야, 삼촌이요? 예? <laughs> 오, 저럴 때 딱 겨털 보였으면 완전 레전드긴 했겠다.
마지막